Good night, Carnivore. Day 86, 86일차고 어저께 동영상을 쉬었지. 왜냐면 집들이 다녀오는 바람에. 와, 피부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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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런데 장난 아니지. 와, 역시 맛있는 걸 많이 먹으면은 요렇게 피부가, 나는 피부가 먼저 막 올라와. 아무튼 Day 86, 86일차 카니보고 와, 요번 주는 이제 3일 요렇게 수, 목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다시 정상 carnivore 먹고, 또 토요일날 집들이 때문에 요렇게 또 맛있는 거 어저께 막 치킨, 술, 맥주 막 이런 거, 초콜릿 막 이런 거 많이, 빠빵 막 이런 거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피부가 oh my god. 아무튼 내가 지금 식사 준비했으니까 우리 바디 프로필 한번 찍어보고 요번에 수분이 또 얼마나 더 차는지 찍어보고 그 다음에 먹방 이렇게 진행해보겠어. 알았어. 그러면은 I will see you 바디 프로필 먹방. Hello. 자, 86일 차고 지금 피부 상태가 장난 아니네. 와, 3일 동안 이렇게 맛있는 걸 많이 먹어가지고 아무튼 수분 얼마나 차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좀 통통해 보여? 통통한 것보다는 수분이 찬 것보다는 지금 피부 상태가 장난 아니야. 지금 막 어저께 개기름도 막 엄청 많이 끼고, 일단 개기름도 많이 끼고 그 다음에 여드름도 많이 지금 나고. 어우, 아무튼 몸무게 타임 보자. 우리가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됐을 때 76, 75였었나? 76이었었나? 과연? 그래도 막 그렇게 많이는 안 쪘다. 76.5. 오케이. 수분입니다. 수분. 원래 몸무게는 71. Hello, 반가워. 자, 오늘도 이렇게 원래는 막 썩 배고프진 않았는데 그래도 원래는 오늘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먹방 토크를 또 진행을 못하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육식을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거 계속 보여줘야 되니까, 증명을 계속 해줘야 되니까. 지금 내가 준비한 음식은 아, 아파. 내가 지금 준비한 음식은 라드로 돼지기름 삼겹살 이제 막 이렇게 굽고 오븐에다가 하면은 라드가 많이 남거든. 돼지기름이 많이 남거든. 라드가 돼지기름이고 돼지기름이 많이 남아가지고 내가 스크램블 에그 한 14개 했고 요거 지금 삼겹살 dry aging 한 거 냉장고에 구웠어. 꺼내가지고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삼겹살에 오븐에다 구운 거 스크램블 에그. 지금 14개가 다 아니고 부모님 좀 주고 삼겹살도 부모님 먹고 있고 그 다음에 허니 꿀, 그 다음에 탄산수, 이렇게 다 코스코에서 샀어. <laughs> 모든 재료가 코스코가 지금 저렴해. 이 불경기에 아주 물가가 막 치솟는 상황에 코스코가 짱이긴 해 지금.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여줬지? 삼겹살 스크램블 에그. 잘 먹겠습니다. 역시 돼지기름에서 그런지 맛있어. 오븐에 구운 삼겹살 아주 바삭합니다. <clears throat> 꿀. <clears throat> 꿀을 좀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원래 꿀을 좀 당분간 좀 줄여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괜찮거든, 괜찮은데, 근데 꿀을 먹어도 나한테 살이 찌거나 하고 살이 안 빠지거나 막 이런 건 없는데, 근데 나도 몰랐는데 등에 <clears throat> 등드름이 나더라고.
그래서 등드름 진짜 오랜만에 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혹시 꿀 때문에 그런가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정확한 건 오피셜이 아니고 어쨌든 조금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은 줄인다고 했는데만 <laughs> 꿀 오늘 <laughs> 아 근데 역시 꿀이 들어가면 맛있어. 계란하고 꿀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또 오랜만에 어저께 또 오랜만에 어저께 <clears throat> 친구들도 보고 집들이 때문에 아산까지도 내려왔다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왔지. 치킨, 빵, 만두, 국밥.
<clears throat> 라드를 엄청 많이 썼어. 한 200g 정도 썼나? 기름을 많이 넣었어. 그렇게 많이 넣어야 돼. 넣어야지. <clears throat> 기름, 육식 기름을 많이 넣어야지 건강해져. Good. 다음 주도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데 빨리 피부가 회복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려면은 지방을 많이 먹어줘야 된다. 동물성 지방을 많이 먹어야지 건강해져. 아무튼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역시, 응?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제일 그래도 건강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어. 외적으로나, 다들 이제 30대 중반, 중후반 되니까 아무래도 각종 이제 잡병들이나 이런 게 다들 없지 않아 있더라고. 혈압, 당뇨, 비만, 응? 역시 지금 현대 음식을 그렇게 먹으니 아무래도 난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 내 혈압도 정상이고 당뇨도 정상이야. 근데 이제 역시 그런 걸 보면은 내가 잘 하고 있는 게 맞는 거구나라는 걸 느껴. 우리 현대 사회는 지금 너무 인슐린을 많이 건드릴 음식이 너무 많아. 탄수화물이나 설탕이나 그것도 그것보다 더 심한 게 식용유거든. 식용유는 이제 최악인 거야. 그걸 먹으면 안 돼. 그거는 진짜 우리 몸에 각종 염증을 유발하는 독이야, 독. 식용유를 먹으면 담배 피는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최대한 식용유는 먹으려고 하지 말고 어찌됐든 당뇨 이런 거 혈당 올리는 그런 식단도 이제 먹지 말아야 돼. 20대부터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심지어 더 나아가려면 이제 10대부터 관리를 잘 했어야 됐어. 내가 지금 애를 키우고 있는 상황이면은 그 애 맞아 독약을 주지 말고 지금 현대 음식이 지금 막 썩 좋지는 않거든. 그리고 썩 좋지도 않고 그 다음에 왜 좋지 않냐면은 이제 우리가 방부제를 많이 뿌리잖아. 그런 농약도 많이 뿌리고 하니까 어찌됐든 그걸 다 피해 가려면은 일단 육식이 우리 몸에 맞는 음식이기도 하고 육식이 제일 안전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애를 키우는 상황이면은 빨리 애들도 육식으로 전환시켜가지고 건강하게 키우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20대 이제 성인이고 30대면은 내 몸 관리 지금부터 잘 해야 되니까 설탕, 응? 탄수화물, 식용유 요렇게 세 가지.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육류 외에는 나머지 음식들은 최대한 먹지 말아라. 요렇게. 인슐린을 건들면 안 돼. 인슐린을 건드리는 순간 그냥 내 몸은 다 망가지는 거야. 인슐린은 각종 병들의 주 범인이기 때문에 인슐린을 안 건드리는 그런 식단을, 육류, 지방이 많은 육류, 계란이든 소고기가 지방이 많은 소고기, 뭐 돼지고기든 뭐 그런 걸 먹어라. 아무튼 오늘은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여기에서 이제 그만하겠어요. 왜냐면은 오늘 아침에 내가 아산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우 너무 지금 피곤한 상태야. 아우 또 어저께 너무 많이 먹기도 했고 놀기도 했고 하니까 지금 온몸이 지금 아프네. <laughs> 역시 뭐 음식도 많이 이렇게 나쁜 음식 계속 먹으면은 몸이 아파. 이 컨디션도 안 좋고 이 멘탈도 이게 와락가락하고, 왜냐면 인슐린이 올라가고 혈당이 올라가니까 막 혈당 스파이크가 막 왔다 갔다 롤러코스터야. 그냥 막 기뻤다 좋아 슬펐다 기뻤다 슬펐다 막 이런단 말이야. 아무튼 지금 에너지도 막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온몸이 간지럽다. 온몸이 지금 막 맛있는 음식 많이 먹어가지고 막 아무튼 나는 이제 그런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내 피부에서 먼저 이렇게 딱 반응을 하니까 이러는 거고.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 그러면은 빨리 육식으로 전환하시고요. 지금 내가 보여주고 있잖아. 육식으로 먹었을 때는 피부나 이런 게 다 뽀송뽀송하고 초창기 이제 동영상 때는 한 달 동안 그렇게 열심히 했었을 때는 살도 팍팍팍 빠지고 피부 상태도 완전 깔끔하고 말끔하고 좋았는데, 근데 이제 요새는 이제 간혹가다 일주일마다 이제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즐겨 먹으니 치팅 데이라 그러죠. 어떻게 보면 맛있는 음식 즐겨 먹으니 맛있는 음식 이제 육류 외 음식들이야. 먹으니 이렇게 계속 육식을 한 달 동안 유지한 것보다는 막썩 좋지는 않다. 피부 상태가. 아무튼 다들 내가 보여주고 있으니 다들 그런 거 참고하시고 뭐 내 피부 상태 뭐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 하면은 뭐 그렇게 일주일마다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그래도 좀 더 계속 피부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은 꾸준히 한 달에 맛있는 걸 먹고, 그건 이제 유도리 있게 융통성 있게 여러분들이 알아서 사회에 또 이제 적응을 해야 되니까, 사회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같이 이렇게 fit in 사회 <clears throat> 무리에 이제 내가 또 너무 외톨이가 되면 안 되니까 같이 이렇게 유도리 있게 융통성 있게 조율을 하시면서 이렇게 내 건강을 또 그 와중에 내 건강을 챙기면서 내 주 음식을 육식으로 바꾸고, 내가 이제 즐겨 무슨 약속이나 무슨 즐겨 먹을 때는 그거는 이제 그냥 사이드로 보너스로 이렇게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튼 한 달에 두 번이든 이렇게 다 또 개개인마다 몸 상태가 다 달라. 똑같은 게 아니야. 나 같은 경우는 되게 예민한 그 사람 중에 한 명이고, 근데 웬만한 사람들이면 그래도 나보다는 더 이렇게 반응이 빨리 안 오고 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내가 요번에 또 느꼈던 게, 친구들 이렇게 오랜만에 보고 막 우리가 이제 나이도 먹고 막 하는데 다들 이제 현대 음식을 많이 먹잖아. 그런 거 관리 잘 안 하고 하니까 몸 상태가 막 썩 좋지는 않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 와중 그 우리 중에 그래도 내가 제일 몸 관리도 잘 돼 있고 그거 보면은 내가 맞는 길을 가고 있구나라는 걸 느껴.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렇게 동영상으로 계속 보여주고 막 하잖아. 내가 지금 운동 안 간 지 한 몇 달 됐어. 지금 몇 달 된 거야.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근육량을 유지하고, 살도 지금은 수분 상태지만은 몸무게를 계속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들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또 나 또한 이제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 육식이 아니야. 근데 그래도 이제 여자친구하고 만났을 때만큼은 우리가 지금 같이 사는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만났을 때만큼은 그래도 나는 육식을 벗어나 그래도 우리 여자친구도 날 되게 많이 생각해줘서 뭐야 막 계란도 막 사 먹고 막 그러거든, 편의점에서. 아무튼 그런 이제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나도 이렇게 주는 게 있으면 와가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사람은 융통성 있게 유도리 있게 하지만은 내 건강을 챙겨가면서 그렇게 잘 해주셨으면은 나에 맞게 그렇게. 하지만 육식, 나의 주 음식이 육식을 벗어나지 않고 계속 꾸준히 그 special event라 그러지, 특별한 날 외에는 계속 이렇게 드셔야 된다는 거 다들 잊지 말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오늘도 휴식 먹방 때 보는 걸로. I will see you carnivores at 휴식. Bye bye. 이거 뭐. Hello. Welcome to 환희 휴식 먹방 스시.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졌어. Holy moly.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왜 이렇게 추워. 아무튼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 소고기 패티 150g. 하고 뜨거운 물. 너무 추워.
이렇게 후다닥 먹어버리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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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매우 뜨거워. 아, 오케이. 아무튼 요렇게 먹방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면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마무리면 좋은 하루 마무리 되시길. 오케이? I will see you carnivores on the next episode. See ya.